있어요.
장난 아니야.
합류하시죠.
왔어, 왔어. 이쪽으로 왔어.
왔어요? 집 안에?
아니, 집안까지는 아닌데.
어, 있다, 있다. 형, 건너편 낀다. 하나 기절. 기절 마무리.
그렇게 총 쏘는데도 소리가 되게 멀리서 들려. 씨.
어, 와, 아!
아이고야, 안 돼.
아, 발소리 들렸는데 우리 팀인 줄 알고. 씨. 너무 당당하게 걸어와가지고, 아. 또 미니맵을 안 봤네, 아. 제 엠십육 있어.
뭐야. 샷건도 있던데.
어, 샷건도 있어.
뒤에 온다. 호님 뒤에.
샷발도 있어.
어어.
내 레드 도트가 없어서 좀 못 쏴줄 것 같아.
아, 젠장.
뭐야, 거기도 있어요?
좁게 올라갔는데. 예, 안에, 집 안에.
아, 왜 이래.
요한형 중인, 중이네.
왜 이래. 이번 판 스겜이에요?
<laughs>
항상 스겜 아니었어요?
말을 하, 말을 하지 스겜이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권총 들고 뛰었지.
<laughs> 안 보고 있는데 쐈다고요? 약간 핑차일 수도 있고 모르겠어요, 그것까지는. 그거는 그건 핵 아닐 수도 있어요. <laughs> 오토바이 타고 오신 <laughs> 꿀집형. 저쪽 입구 쪽에 꿀집에 싸웠거든요.
아, 먼저 붙는 게 유리할 수가 있... 어, 왔다, 왔다.
레드 도트나 홀로그램만 있었어도 좀 편히 싸웠을 것 같은데.
그 꿀집 오른쪽 집으로 들어가세요. 오른쪽 좌측 집. 미니맵상. 어디 봐요, 어디 봐요.
오른쪽 좌측 집은 여긴가?
그쪽 말고. 그쪽, 어, 앞에 보이는 꿀집 있죠. 오른쪽 집에 미니맵상 좌측 집.
들어갔다고요, 애들가?
예. 맞, 맞고 들어가서 경계할 거예요, 걔도.
쟤네들 치료제도 별로 없을 텐데.
저쪽에 두, 두 명 정도 있었는데.
극초반이라서.
그냥 밀어볼까?
자, 싸우자. 싸우자. 어? 뭐야 여기? 뭐 이렇게 많아? 여기 뭐 없는데요? 철, 턴 사이즈가 아닌데 여기는?
그쪽 거기 앞에 거기 집 털린 거예요. 꿀집. 거기 안에 처박혀 있을 거예요.
그 보이기에 오른쪽 집. 그쪽으로 들어가는 것까지 봤어요.
안에서 그냥 아예 안 나오네.
어, 나왔다, 나왔다.
어, 왔다, 왔다, 나, 나왔다. 도로 쪽, 도로 쪽.
꿀집 좌측 길 건너요.
도로?
어, 나이스.
기절.
나이스.
한 명은 일단 복수.
또 있지 않나? 아닌가?
기절이었는데 있겠죠?
또 있을걸요? 저한테 두 명이 붙었으니까 아까.
어쨌든 이번 판은 스겜이죠.
어, 편하신 대로 하시면 돼요. 남은 분들 편하신 대로.
달립니다. 나 스겜 좋아하거든.
<laughs>
싸우자 이 자식들아.
자식들아. 어, 발소리, 발소리.
나이스.
킬.
나이스.
바로 킬. 아, 왜, 왜 이게 끝이야? 바로 킬이면? 또 어딨어? <laughs> 또 어딨어?
어, 나 흑인 캐릭 흰색 겨털 있는 거 처음 알았다.
우리 편이고.
본드 늘어진 것처럼 있네, 겨드랑이.
오, 우리 편 와서 파밍 겁나게 간다. 오, 야, 양아치다, 이 양아치다. <laughs> 오, 씨.
<laughs>
오, 깜짝 놀랐네. 오, 양아치. 여기 구상 카구팔 있어요, 여기. 사이가 있고. 나는 사이가 좋아. 사이가가 좋아.
사이가 좋아. 빰빠라바라.
오, 저분 말도 없이 계속
<laughs>
파밍하시네.
싸우러 갈까요?
네, 가시죠. 이거
어, 떡배다 등기.
떠, 아니야, 떡배 안 쓰.
어차피 파츠도 필요 없, 파츠도 필요 없고.
어디 뭐 차 있어요?
차 삼토바이. 아,
삼,
아, 아, 아까 내가 타고 온 게 있구나.
성훈이 형 타던. 예.
삼토바이 있, 삼토바이 어디 있어요? 어?
운전, 운전 저한테 맡기시면 시원하게 보내드립니다.
아유, 사양하겠습니다.
<laughs>
정중하게.
삼토바이 여기 있어요. 아, 갑자기 미니? 파츠 없는 엠포보단 미니?
미니 짱이죠.
짱.
그려. 파츠 없는 엠포보단 미니.
어?
어, 뭐야? 무엇이요? 어, 있네?
우리 먼저 간다.
에?
수고해라.
오, 쏘신다.
아, 쟤는 어, 안전지대네.
라고 말하고 여기다 세워놓고
가자! 싸우러. 야호.
집 앞에 있다.
싸, 싸우는 게 제일,
도로 쪽, 도로 쪽.
예.
제일 좋더라.
어, 뛰어온다.
도로 전진한다.
저희 가로수길 따라서 와요.
둘.
둘.
도로 쪽 둘.
네. 우측 도로 기준 우측 도로. 미니맵으로 치면 아래쪽이에요.
싸우는 게 제일, 제일 좋더라.
얘네 앞에 보고 있어요.
돌아서 죽이, 죽여주시면 될 것 같은데.
핑 찍어주면 확실하게 하실 것 같아요.
뭐야, 수류탄 잘못 던졌나? 우리 팀이 던진 거예요? 수류탄 우리 팀이 던진 거예요?
네, 맞아요.
네, 제가 던져.
어, 좀 잘하시네. 거기 하나 더 있는데 딸필 거예요. 뒤로 뺀다. 헤드샷, 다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끝났다. 아닌가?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아, 기절이니까.
뭘 그렇게 싸대냐? 어, 임마.
또 있어, 또 있어.
뭘, 뭘 그렇게
하나 더 있네.
끝났다.
싸대.
아니, 기,
아니야.
아닌가? 아,
기절, 기절
하나 더 있어.
기절했구나.
사망이야.
기절이었어요.
세 명 기절 사망이었어.
예, 기절.
하나 더 나지.
한 명 어디 갔지? 건너갔나?
각 돌리고 있었나 본데, 한 명. 그나, 그나마 완만한 각이 먼저 와서 백업 온 거고. 아파트 뒤쪽에서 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다.
어, 전쟁할 때가 기분 제일 좋아. 싸우자, 이 자식들아.
자식아.
근데 그거 배그 팀 안 만들 수도 있어요. 그냥 너무 그런 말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왜? 뒤쪽이야?
응, 만- 내가 말한 대로 뒤로 돌았네.
어허. 크, 역시 지능캐.
그나마 좀 덜 돈 애가 뒤로 가서 백업 온 거고. 세 번째 애가.
음.
쟤는 크게 돌아서 백업 못 와서 뒷방 간 거고.
크, 전략가.
어디 있는 거야? 발소리 좋지 않네.
<laughs>
쟤 아마 돌아서 또 반대로 쫄 것 같은데요, 쪽으로.
덤벼라. 덤벼라, 싸우자.
둘이 같이 다니면 이제 노답일 것 같은데.
앞에.
폐차디. 아파트 사이에 폐차디.
야이씨.
폐차디, 폐차디. 예.
나는 미끼가 되어 볼 것이고. 자, 날 쏴. 쏴봐. 쏴봐. 날 쏴봐. 쏴봐. 날 쏴봐.
아, 저 새끼 졸래 얄미.
아우, 짜증나, 씨.
머리.
오, 돈다. 탄, 탄 빠진 거 안다.
아우, 짜증나, 진짜.
와, 저 새끼 탄 계산하고 있었네. 와.
<laughs> 아우, 짜증나. 저 깔짝깔짝 대는 거.
<laughs> 와, 근데 저 새끼 똑똑 탄 계산하고 있었어.
구상 몇 개? 구상 몇,
고, 저 구상 하나요. 얘네 시체 먹으면 되니까. 아까 시체 많았으니까. 얘 일단 먹어요, 시체.
구상 하나예요?
네. 얘 앞에 있는 애 시체 먼저 먹어요.
저 구상 여덟 개.
여덟 개. 이제 드시고 오셨네.
자랑한 겁. <laughs> 저는 자랑한 겁니다.
다, 다 먹고 오신 건가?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까 한, 한 놈 안 먹었어요. 아까 그 골목 돌아가지고 제가 잡은 애는 안 먹고 나무 앞에 있는 애를 제가 안 먹었어요. 아, 왜 구상 또 있네. 씨, 지겨워. 구상 지겨워.
음, 대용량. 샷건 버리고 미니 써야겠다.
미니 미니.
스카도 있네. 팔 배율.
얘네 근데 배율이, 배율이 없어 지금.
음, 미니는 에이케이랑 쓰는 거 괜찮겠다.
음.
총알 짱 많네. 드링크 있어요? 드링크나 진통제?
드링크 다섯 개, 진통제 다섯 개요.
저 둘 다 빵개.
아, 전 자랑한 겁니다.
빵 좀 갖고 와야지.
아. <laughs> 옷까지 챙겨.
아, 잠깐만. 잘못 들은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laughs>
어, 양아치다, 씨!
아, 맞아.
양아치다!
<laughs>
잠깐만요. 저기요. 잠시만요. 좀, 조금만 주세요. 굽신굽신.
저거.
<laughs> 아, 세 개, 야, 다섯 개, 주- 다섯 개, 다섯 개, 세 개, 세 개 줬어.
<laughs>
저기요. <laughs> 잠깐만, 거기 서봐요. 할 말 있어요.
에이. 그래도 진통제 하나 더 줬어요. 진통제가 더 좋은 거라.
<laughs>
어, 그건 할 말 없고. 아, 겁나 삥 뜯긴 느낌인데.
<laughs>
아, 맞아. 내가 그거 길동님한테 배웠다. 아이템 바꿔치기 하는 거. <laughs> 맞아. 내가 그거 길동님한테 당하고 남한테 썼었는데. 내가 깜, 깜작물은 길동님한테 들었지. 이제 생각나네.
아, 차 없나?
갑옷 막 이, 오,
니마!
삼토바이.
<laughs> 아, 니마, 저는 피 안 달았습니다.
아, 아, 아. 삼토바이가 저 때렸어요.
<laughs> 갑옷 막 이렙 있다길래 가서 먹으니까 피, 딸피 된 거고.
<laughs> 차 좀 구해볼까요? 여기 근처에 차 있을 것 같은데. 여기가 차 진짜 많이 뜨거든요. 여, 여, 여기 빨간색 쪽 한번 돌아보실래요? 저 위쪽 여기 한번 볼 테니까.
어, 차 소리.
응.
에스디. 어, 뭐야.
제가 쏜 거. 뭐라고.
차가 전혀 없습니다.
내렸다.
여기 있다, 내렸다, 내렸다.
둘.
백업. 네. 네, 푸시 오는 중.
수류탄 있으면 잡았을 텐데.
한명 돌았으려나?
아마 돌았을 수도.
네, 담장 타고. 형, 그 좌측 조심해야 돼요, 혹시나.
아이, 안 돌았다.
돌았으면 좌측에서 올 거예요. 아, 안 돌았어요, 안 돌았어요.
자, 오자.
<laughs> 거기 앞에 딸피. 나이스.
나이스.
<laughs> 제가 총 쏘니까 깜짝 놀라네.
차고, 차고했, 차고했다.
<laughs> 아, 너무 웃기네, 쟤.
나이스.
깜짝 놀라네.
에스알 소음기 있어요. 소음기는 제가 낄, 낄, 낄 필요가 없어가지고 안 낍니다.
소음기.
소음기 끼시고.
에이알 소음기? 에이알 소음기 있어요, 저.
아, 예. 아, 있다고요?
네.
근데 나 굳이 소음기가 필요 없어가지고 나 사이가 써서.
어, 보정기 드릴까요?
보정기 어떤 보정기요?
에이알, 에이알 사이가 끼는 거.
아, 예, 주세요 그러면은. 보정기 주세요.
여기, 여기, 땅에. 나이스 차.
근데 잠깐만, 이거 나 왜 뭐 했는데 가방이 이렇게 찼지? 아, 구상이 여덟,
기름 한 통 넣어놔야겠다.
<laughs> 그래서
구상, 구상 필요 없죠.
구상 한 다섯 개?
딱 됐네. 키트다.
아, 왜 이래? 아, 나 구상 세 개 버리고. 어, 방금 전에 키트 있었는데?
<laughs> 이제 없,
<laughs> 잠깐. 아, 방금 전에 키트를 내가 분명히 봤는데, 키트를.
키트가 있었다고요? 키트가요?
이제 이 세상에 없어요.
키트 없었어요?
아, 키트를 본 것 같은데. <laughs>
잘못 본 거 아니에요, 형?
네, 연료통 본 거 아니에요? 연료 넣었는데?
그런가 봅니다.
<laughs>
싸우러 갑시다.
파이브.
스쿨, 스쿨인가요?
여기? 여기 딱 좋은데.
좋죠, 거기.
분명히 누가 가 있을 거고, 그러면 우린 싸우면
우 앞에.
어,
지나갑니다! 너도 지나갑니다! 도망가, 도망가.
어, 사이가
일단,
어, 좌측,
옆에서 연락 쏜다.
일단, 사이가가 연락 쏘거든요?
좌측 어디서 쏘는데?
일단 들어와요.
한 대도 안 맞아, 근데.
어, 아마 친구, 친구 살릴 것 같은데?
좌측에서 겁나 아프게 쏘네.
안 살릴라나?
내가 이렇게 피 깔짝깔짝 따를 줄 알고 붕대를 챙겨왔지롱. 킬은 아니죠?
와, 나이스.
아, 어, 하나 더.
어디서 쏜지 몰라. <laughs>
아직도 모르는데? <laughs> 합격, 합격.
사이가.
아닌가?
킬.
됐어.
끝났네.
끝났죠? 정리된 거지?
예, 다 됐어요.
아, 저, 저 스커스도 다 팀이었네. 아이, 다리야.
아, 얘, 얘네 왜 이렇게 구상이 많냐? 구상 필요도 없는데 이제. 오, 대용량 탄창 thank you.
어, 우리 차피 좀 너덜너덜한데? 어, 얘 총이 뭔가 느낌이.
엠포. 아닌가?
일단 수류탄. 사이가 엠포. 아, 그래도 템이 너무 많은데? 아, 수류탄 더 많이 들고 싶.
잠깐만.
아, 템이 너무 많아. 버릴 게 없는데 뭔가 먹고 싶고. 아, 고민되네.
갑시다. 욕심이 가, 욕심이 가면 안 돼요.
아, 팔 배 버릴까? 아니야.
사 배 있어요?
네, 사 배 있어요. 드릴까요?
그럼 팔, 팔 배를 날, 아, 일단
일로, 일로 와봐요. 팔 배 줘요, 사 배 줘요? 어떤 거 잘 쓰?
사 배, 사 배. 나 미니라 가지고.
사 배?
네, 오케이.
네, 오케이. 어,
어, 있다.
자, 어에,
바위 밑에 아니야? 바위 밑에, 바위 밑에, 바위 밑에.
우와! 도망가! 우린 이 집으로 들어갑니다.
전쟁이다. 으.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말, 말, 말 더럽게 한다, 티.
어, 문 닫았다. <laughs>
쟤 가는데?
말,
어, 뭐야, 왜 가? 왜 쟤네가 쫄아서, 어, 왜 쟤네가 쫄아서 가지?
근데 쟤네 아닌데.
이걸 바란 게 아닌데.
어, 있다, 저기. 어, 뭐야.
대가리 한 대.
뭐야, 여기 차 있었는데 아무도 없다고? 아무도 없다고. 차가 있어. 아, 이게 빈, 안 털렸네.
아, 또 한 대 맞췄는데.
옥상 올라가서 쏘자.
다운.
나이스. 아, 저기 길동이 엔더블유 삼백삼십 옆, 옆면에 바위 뒤. 바위 뒤.
요쪽?
예, 엔더블유 삼백. 바위 뒤쪽에 쏘고 계시던데.
차 있는데, 차 있는데.
예, 식생에 가리네.
여기서 근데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아, 안 보여. 저 내밀고 있다, 이 층. 아까 쏘던 곳. 어, 내밀었다.
왜 그러지?
이 층 창가.
왜 그러지?
<laughs> 또 기절해. <laughs>
아니, 진짜 <laughs> 이해를 못하겠네. 아니, 왜, 왜 기절을 하려고. <laughs> 왜 그러는 거지?
맞은 게 억울, 맞은 게 억울해서 계속 덤비나 봐. <laughs>
진짜 짱 귀엽네.
더블 이제 보일 것 같은데, 저기 능선 아래.
역시 미니랑 파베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어!
어,
우와, 카우팔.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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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마윈가?
산위에, 산위에.
이건 뒤다.
이 방향. 성훈이 형 이 방향에서 때렸거든요.
여기로 오실 수 있어요?
조심해요.
가죠, 충분히.
오케이.
귀때기 날아갔다.
내 뚝박이 죽을 것 같진 않아요.
가다 죽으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이 방향 쪽에 있었어요. 예.
내 뚝배기.
하이즈도 기절 생겼나?
아니요, 없지 않나?
안, 안 생, 안 생겼을걸요? 그건 망게임이라.
<laughs> 막
그래도 칠천 시간 이상을 몸담은 게임인데
아니, 그런 거 하면 안 돼요.
그치?
길동님 빨리 접고 잘 왔지.
무슨 게임이요?
아무 미련 없어요, 그거.
무슨 게임이요?
그 이거랑 똑같아요. 이거 게임 전에 만들었던 거, 이 제작자가.
나 아까 어, 어, 어디서, 어디서 쏜 거야? 절로 쐈나?
아마 이 방, S 방향에서 쐈을 거예요, 저.
아, 저기네.
어, 저기 또 뛴다.
삼백삼십 도 쪽에도 있어.
능선.
쏜다.
엔더블유.
아우, 이거 한, 이거 한 대 맞은 거야? 아, 사배는 못 쓰겠어.
제
예?
네, 맞아요.
기절했던 애 또 살아나서 열심히 쏘네.
또 싸요, 그 집에.
아, 아, 이 집 말고 딴 데로 쏘.
<laughs> 개 귀엽다. 예, 아까 기절 두 번 하네.
또, 또 더블유에서 또 뛰는 것 같은데?
여기 자리 좋다.
네, 개꿀인데 자리.
아, 근데 뚝배기가 없어서 고민이네.
딴 집에 없나 어디?
이거 집, 여기 집들 거의 안, 안 털린 것 같아. 아까 내가 있던 건물에도 안 털렸던데?
어, 밖에 나갔다 쟤.
찾으면 머리 나올 수도 있겠네. 머-, 머리 없다. 다 개다.
어, 근데 아니, 쟤 삼렙 대가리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닌가?
네, 대가리 없었.
아, 그래요? 민대가리 같은데?
제가, 아, 민대가리에요?
어. 민대가리 아니면 그색, 그색이 뚝? 뚝은 아니고, 어, 민대가리 같았어.
머리카락 같아요, 아마. 예. 예. 팔뚝배기.
아, 얘, 얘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저 새끼. 예.
아, 뚝배기 없어서 불안한데.
저, 저 뒤에 보급을 갈 필요는 없겠지?
어?
어, 온다.
꼬라박는다, 이거.
오토바이 한 대.
어, 날았다.
꼬라박혔다. 어, 날라갔다.
<laughs> 어, 방금,
제, 제,
<laughs>
방금 뭔가 날았는데?
어? 근데,
바람같이 날아갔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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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고팔 벌써 왔냐?
어, 산위에 이 방향, 이 방향. 아, S인가?
벌써 왔어, 벌써 왔어. 뭐야.
S.
나가면 안 되겠다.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laughs> 와, 저 새끼 안 뒤집어졌네. 이 새끼 날라다니네.
<coughs>
어, 저기 뒤집어졌다. 엔더블유.
아우, 팔 배 못 쓰겠네.
<laughs>
아, 뚝배기 부럽다, 쟤네. 어, 뭐야, 애답? 뭐지?
이쪽인데. 소리는 이쪽인데.
정말 화끈하게 깨시네.
저 보고 뭐야?
자, 우리 돌격합시다 했는데 겁나 오래 살아있네, 우리.
일 등 하겠는데.
아, 누구 한 명이 왔으면 좋겠다.
돌격이 너무 다 잘 됐어.
뚝배기 좀.
뚝배기 뺏으려고요? <laughs>
아, 뚝배기 좀. 뚝배기.
근데 다 머리만 써서 죽이잖아요, 근데.
아, 근데 제가 없으니까 한 대 맞으면 죽.
다 온다.
다시아 소리.
또 와? 오토바이? 어, 근데 이 집이 제일, 나가, 내가 있는 집이 제일 만만하지 않아?
왜 경기 지역 밖에서 왜 죽는 거야?
와, 또 걸쳤다.
어, 또 걸쳤어.
미치겠네.
얘네 올 것 같은데? 애답인가? 애답 아니면 에미단데.
벌, 아, 동훈이 형.
이 앞에 언덕에 세웠다. 애답 녀석들. 아, 저기 사람 있네. 누웠다. 어, 자꾸 애답을 어디서 쏘는데? 저기 있다.
아, 저, 저 있다.
천지 사방에 있네, 이제.
저 있다.
뛴다.
예, 위에 움직인다. 나무 뒤. 예.
드디어 찾았다.
계속 뛴다.
안 돼.
갔는데. 싸운다.
이쪽에 또 있네.
불기절 하나 사망.
아홉 명.
여기 세이프, 저쪽도 세이프 존이긴 해서.
이쪽에, 이쪽에.
어?
두 팀, 두 팀 위치 확보했네.
방금 나무 뒤에 본 것 같은데? 나이뚜. 저 새끼 뚝배기 없는 것 같은데? 아, 있나?
아마 쟤네 살리려고 들 것 같은데?
전기 오는데요?
아닌가? 그냥 뛰나?
전기오는데?
그냥 찔러나?
띠띠띠띠띠띠 뛰고 싶어.
아,
아야.
우와!
제발!
완 맞았다.
아, 저, 저 S, 쟤 때문에.
한 번만 더 살려줘요.
성, 성훈이 형, 성훈이 형.
열, 열로, 열로 오셔요.
두 번째 사망.
열로 오셔서 한 번만 더 살려줘요.
<laughs> 한 번만. 네 명밖에 안 남았거든요.
근데 나 왼, 왼쪽에서 소리가 나가지고.
아.
아, 번거로운 사람 진짜.
번거로.
어, 나 죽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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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는다.
나중.
Safe, safe, safe. Nice.
형, 가만히 놔두면 아까 의료용 키트 찾을 수 있어요.
나가리.
근데 아니, 많아요, 많아요.
뭐 구상이랑 뭐 없어요?
그게 문제가 아니고 뚝배기가 없을 뿐이지. 지금 애답이, 애답이 내, 내 뒷구멍 때려서 별로 아깝지 않다. 내 뚝배기가 없었기 때문에.
<laughs>
어차피 엠십육이나 뭐 이런 게 맞아도 한 발이었는데.
맞아.
이제 마지막 세이프 존이네. 나이스! 한 명 살아남은 애가 잘해주네. 좋아, 잘한다.
아, 잘.
잘하긴 하는데 어딘지 모르겠다. 음, 끝났어.
네.
이러면 우리가 여기 자리 먹으면 게임 끝이야.
어,
이 대 이.
The end.
예.
뭐야?
어, 빼.
오오오오오오.
음, 잘가.
오, 홀리 놀래라.
저기 산에 답 하나, 끝- 하나 남은 것 같은데.
오, 뚝배기. 내구도 이십.
아, 산 쪽에서, 산 쪽에서 자꾸 소리가 나는데.
예.
폭탄 받아라! 이러고 있어야지. 폭탄. <laughs> 폭탄으로 잡아봐야겠다. 뛰어오는 거.
어딨지? 어딨지?
어, 저기 위에 있네. 쟤 뛰어야 될 건데.
아.
뛴다, 뛴다, 뛴다.
아이씨, 쉣.
어, 날라가 죽는다.
<laughs>
<laughs> 나, 날라가 죽어, 날라가 죽어.
<laughs>
아, 뭔가
뭐야, 일 등 해버렸잖아, 이거.
이겼는데 기분이 나빠.